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퇴근하고 오늘은 오래간만에 들깨, 에, 들깨에 그 이제 곧 꽃이 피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들깨에 그 웃거름을 조금 더 뿌려주고 있습니다. 아유, 벌써 해가 지네요. 요즘은 잠깐 이렇게 하면 해가 금방금방 집니다. 어떻게 뿌리는가 하면, 아, 지난번에 제가 팔월 한 십오일경 제가 그 순지르기도 하고 또 웃거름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그냥 대충 이렇게 위로 이렇게, 어, 위로 대, 대충 이렇게 대충 이제 뿌려줍니다. 이렇게 뿌려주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얹힌 게 보이죠. 이렇게요. 비료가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슬을 맞으면 여기서, 어, 잎이 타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 줍니다. 흔들어 줘 가지고 위에 얹힌 그 얹혀 있는 이 비료를 밑으로 떨어지게 하고요. 이렇게 해줌으로써 해서, 어, 뭐를, 어, 목적이 뭔가 하면 이제 그 이 꼬투리가 이제 조만간에 꽃이 필 건데요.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이제 성장된 그 맺힌 요 꼬투리가 쭉쭉 뻗어나도록, 즉 꼬투리 길이를 좀 길게 만들기 위해서 약간의 더 웃거름을 더해주는 겁니다. 요게 조금 더 뿌려주는 거 보면요. 이렇게 제가 참고로 비료는 엔케이입니다. 엔케이. 어, 십팔 제로 십육. 어, 그러니까 그 지-, 인산질이 없는 질소와 가리 이렇게 있는 엔케이 비료, 엔케이 비료를 하고 있다. 요게 이렇게 놓고 치고, 어, 이제 다 뿌리 갑니다. 이렇게. 이래. 많이는, 너무 많이는 뿌리지 않고요. 아, 왜냐하면 지난번에 제가 팔월 중순에 한번 웃거름을 했기 때문에, 아, 그렇게 하고 이렇게 대략 그냥 한번 흔들어 줍니다. 흔들어 주면 잎에 얹혀가 있는, 얹혀 있는 이 비료가 떨어집니다. 아, 밑에서 지난번에는 그 하단부에 바로 제가 비료를 쭉 뿌려주는 방법 한번 설명드렸었습니다. 그때는 어떤 식으로 했는가 하면, 어, 이렇게 그 물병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걸로 비료를 이렇게 퍼서, 퍼서 그, 어, 아랫부분에 이렇게 아랫부분에 흔들듯이 이렇게 비료를 흔들면서 이렇게 하단부를 뿌려줬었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아, 이번에는 그냥 위에, 아, 안에 너무 무성하기 때문에 지금 장가지가 많이 생겨가지고, 어, 길가지가 많이 생겼습니다. 지난번 제가 그 순자르기를 함으로 해서 겨순이 많이 생겨서 지금은 이 안쪽을 어떻게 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흩어주고요. 흩어 뿌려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뿌려준 곳을 이렇게, 이렇게 비료가 지금 얹혀 있잖아요. 이러면 나중에 빛이 여기 이슬이 맞고 또 요 그대로 맺혀서 이렇게 녹아버리면 이 부분이 탑니다. 그래서 햇빛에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어, 흔들어 줍니다. 흔들어 줘 가지고 얹혀 있는 비료를 이렇게, 어, 아랫부분에 떨어지게 해주고 하면 좋다. 그리고 요거는 참고로 아침에, 이슬이 있을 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대로 묻어서 그 자리에 놓기 때문에 아, 이슬 있을 때 하시면 안 되고요. 이슬이 없는 시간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좋다. 이슬이 없는 시간에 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게 이제 비료를 하는 거는요, 그 한꺼번에 왕창 주기보다는 분시, 나눌 분자, 나누어서 시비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예, 뿌리라는 것이 한꺼번에 많은 비료가 들어오면 삼투압 현상, 현상으로 해가지고 뿌리 부분에 과다한 비료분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음식을 만들 때 소금을 왕창 집어넣으면 짜워서 못 먹듯이 이 뿌리도 결국은 과다한 그런 비료분이 들어오면 그 삼투압 현상으로 뿌리 부분에 있는 수분이 염장, 즉 배추 김장 절이듯이 그 절인 김, 어, 배추 되듯이 염장 현상이 생겨가지고 뿌리 부분에 있는 수분이 빠져나가고 그 부분에 비료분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뿌리의 기능이 떨어진다. 떨어지면 이 가장 중요한 시국에 이제 뿌리에서 수분을 흡수하고 비료분을 흡수해서 위로 밀어 올려줘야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잎에서는 특히 뿌리 부분에서 흡수한 걸 수분, 수분과 그리고 그 햇, 어, 공기 중에 있는 씨오투, 탄소, 어, 탄수화물, 이산화탄소. 그래서 두 가지가, 어, 합성돼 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해서 생성되는 것이 우리가 흔히 아는 탄수화물입니다. 탄수화물. 이 중요한 시국에 뿌리가 장애를 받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한꺼번에 왕창 하기보다는 한 요만큼 줘도 되겠나 싶을 정도로, 아쉬울 정도로 나누어서 분시하는 것이 좋다. 왜? 땅 속에 있는 비료분 우리가 다 일일이 토양 검증을 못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물의 자람새라든지 성장세 보고, 아, 비료가 약하다, 잎의 색깔 보고 비료가 약하다, 아니면 비료가 세다, 뭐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하는데요. 이 시기는 이제 참고로 그 꼬투리가, 꼬투리가 이제 꽃이 피면서 가장 많은, 어, 수분과 비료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모든 농작물은요, 참고로 꽃이 피는 시기가 수분이 가장 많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꽃이 필요한, 어, 피는 시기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배추 같은 경우는 그 이제 꽃처럼 싹 예쁜 그런 시기 있죠. 그 직파 후에 보통 그 한 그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 전후, 즉 배추가 쌈을 싸는 시기, 즉 꽃처럼 예쁜 그런 시기가 있죠. 예, 그때, 어, 수분이 많이 필요하고 비료분이 많이 필요하듯이 이, 이 참깨도 참 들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 꼬투리가 생겨서 이렇게 꽃이 막 맺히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 시기에는 이렇게 비료해 주시면 좋다. 그리고 참고로 지난번 말씀드렸죠. 이, 어, 들깨는 단일성 식물입니다. 즉 일장 길이가, 낮의 길이가 짧아져야지 꽃이 핀다. 화분화가 되고요. 금년도는 그 평년보다도 제가 봐서는 한 일주일 정도 빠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구름이 끼고 비가 오고 이런 과정에서 이게 화분화가 된 듯 합니다. 낮의 길이가 짧아지면서. 그래서 아, 저는 요게 한번 꼭 개화 시기를 구월 한 십오일로 예상을 했는데, 이러면 오늘이 구월 칠일이니까요. 아, 평년보다도 대략 한 사 내지 오 일은 빨라진 것 같다. 왜냐면 이게 단일성 식물이기 때문에 일자 낮의 길이가 짧아지는, 어, 시기에 꽃이 피거든요. 이 들깨는 특이한 게 뭔가 하면 그 단일 식물이기 때문에 일찍 모종을 하나 늦게 모종 하나 같은 품종 같은 경우는 그 물론 조생종은 좀 다르겠지만은 같은 품종은 빨리 모종 하나 늦게 모종 하나 꽃 피는 시기는 같다, 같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그 일찍 심은 것과 늦게 심은 것의 차이는 뭐냐? 일찍 심은 것은 좀 더 키가 클 것이고요. 늦게 키, 어, 심은 것들은 키가 좀 작을 것입니다. 지금 요거 지금 여기 지금 있는 게 사이즈가 대충 한 구십 센티미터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요게 키 높이가 아, 나름 그냥 적당한 사이즈 됐고, 그리고 이제 도복이 안 될 정도 사이즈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측면으로 이렇게 삐져나온 것들은 제가 한번 요게, 어, 고추대를 제가 지난번에 작년에 그 박아 놓은 건데요. 한번 활용해서, 어, 고추끈이라도 한번 잡아줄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 꼭 보면요, 구월 달에도 바람이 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무게에 의해서 또 옆으로 씨름하게 쓰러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측면만 한번 잡아줄 생각입니다. 이쪽 가장자 쪽은 울타리망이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넘어지지 않을 거니까 이쪽은 한번, 어, 지난해 박아놓은 이 고추대가 있으니까 한번 묶어줄 생각이다. 그러면 도복을 방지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어두워서 영상이 보이나 모르겠네요. 아, 이렇게 보시면 이제 꼬투리가 막 꽃이 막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한 제가 봐서는 구월 한 십삼 일 내외 꽃이 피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하여튼 요 시기에, 어, 엔케이 살짝 뿌려주시면 꼬투리 길이가 좀 길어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단일성인데 혹시나 이 가로등 밑에 그 저 차, 어, 들깨 키우신 분들은 어, 마을 이장님이나 아니면 한, 한전에 이야기해 가지고 요 꽃 피는 시기만큼은 잠깐 가로등을 좀 끄달라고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꽃이 안 핍니다. 밤새도록 옆에 아, 불이 비치면 가로등 근처는 꽃이 안 핀다. 이런 말씀도 곁들여 드리면서 그리고 잠시, 어, 들깨 이야기 했습니다. 참, 그리고 최근에 그 들깨를 그 보면 그 나방, 나방 피해가 많은데요. 어, 저는 좀 약을 쳤기 때문에 지금 뭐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깨끗한데, 어, 요 관련해서, 어, 나방 약 좀 살포하시면 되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 가지 약을 들이봤는데 그 중에 요 들깨에 나방 효과가 좋은 건 보니까요, 뭐 명타자도 줘봤고 다 줘봤는데 그 예전에 흐레부터 쓰던 뭐 데시스부터 줘봤지만은 그래도 효과 듣는 게 런너, 예, 런너가 그래도 좀 듣더라고요. 런너가 보면 배도 쓰고 뭐 배추도 쓰는데, 예, 런너 액상수화제가 나름대로 효과가 있더라 라는 말씀을 곁들여 봅니다. 하여튼 나방 피해, 아, 끝이 막 말리고 나방이 많이 그 문제 된다 이러면 그 농협에 가셔가지고 런너 액상수화제 달라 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효과가 나름 다른 것보다 이 들깨 최근에 생기는 나방에는 효과가 있더라, 이런 말씀을 곁들여 드려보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이고, 잠시 영상 찍는 동안 더 어두워졌네요. 예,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조금 지났는데 키 어둡네요.